위원장님, 저 어, 질의 전에 그 짧게 의사진행 발언 네, 예, 예, 좀 시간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어, 위원장님 비롯해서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들께 우리 어, 상임위 어, 국감 진행과 관련된 어, 차원을 좀 넘어서서 이, 이 부분에 있어서 한번 좀 같이 생각을 해주십사 하는 어, 뜻에서 어, 짧게 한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국회에서 두 번째로 규모가 큰 상임위인데 이렇게 어, 증인들이 오늘 특히 국립대 어, 법인을 포함해서 또 어, 국립대 총장님들 또 국립대 병원 어, 병원장님들이 많이 계신데 이렇게 큰 현안이 있다 보니까 사실 저는 오늘 부산대 총장님께도 질의할 게 많이 있고 또 인천대 총장님께도 질의할 게 많이 있고 한데 어, 그 여러 가지 이 시간 제약 때문에 너무나 쫓기는 이런 어, 상황을 어, 다 안타깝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차제에 어, 좀 더 심도 있는 이런 어, 국회에서의 이 현안에 대한 어떤 추궁을 해야 될 게 있으면 하고 또 해법을 연구할 수 어, 있는 것이 있으면은 그렇게 할 수 있는 어, 제도 개선에 있어서 어, 소위 중심주의를 포함해서 어, 여러 가지 제도적인 개선의 방법이 필요하다는 그런 어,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촉구를 드리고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질의 시작하겠습니다. 어, 백선하 교수님 나와주시겠습니까? 예, 지금 어, 사망진단서의 소견을 의협 지침과 다르게 어, 작성하신, 어, 작성을 지시하신 어, 이유로 해서 어, 많은 이, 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 뭐 그 당시에 그 지시를 내리실 때 이런 이 정도의 큰 논란이 될 것을 예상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어, 지금 이런 상황을 보시고 만약에 그 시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똑같은 판단을 해야 된다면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같은 작, 진단서를 작성하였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외인사가 아닌 병사로 어, 판단을 한 이유는 어, 충분히 이 고칼륨 혈증으로 인한 이 심폐정지가 오는 것이 예견되는 상황에서 어, 의사로서 환자를 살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고인의 어, 생전의 뜻에 따라서 또 어, 그 뜻을 받든 유, 어, 그 보호자들의 뜻에 의해서 연명의료 계획서를 작성을 했고 어, 이제 그 이 연명의료를 받지 않겠다는 의사 때문에 추가적인 그, 어, 어떤 조치를 하지 못한 데 대한 그런 안타까움 내지는 뭐 어떻게 보자면 원망, 서운함 이런 것이 어, 녹아 들어가서 이것이 의협 지침과는 다르게 어, 연명의료로 인한 어, 추가적인 이 의학적 조치를 어, 할 수 있는 기회를 이 갖지 못한 데 대한 어, 일종의, 일종의 항변의 표현으로 그렇게 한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체의 감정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진단서, 특히 이제 사망 진단서는 사망하신 분이 어떻게 사망에 이르는지를 정확히 기술할 수 있는 그런 사망 진단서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제 판단으로는 병사로 사망 진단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예, 어, 서울대에서, 서울대병원에서 구성한 특별위원회에서 위원 다섯 분 전원이 어, 외인사로 어, 한 것이 맞겠다는 개인적인 의견들을 어, 위원회 공식 견해와 별개로 개인적으로 그렇게 어, 뜻을 밝혔다는 것을 언론 보도를 통해서 봤습니다. 그래서 어, 백선하 교수님의 의견이 지금 소수 의견으로 보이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양심과 명예를 걸고 그 어, 사망진단 소견에 대해서 역시 어, 다시 그런 기회가 오더라도 같은 판단을 내리겠다 이런 말씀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이윤성 교수님 좀 나오시겠습니까? 네, 어, 어, 교수님께서 어, 국민적으로 많은 이 신망을 받고 계시고 또 어, 이 학자로서 의사로서 어, 어, 또한 양심을 걸고 어, 본인 같으면 외인사로 판단을 했을 거라는 어, 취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지금 저, 저는 이 연명의료에 관한 법률이 내년 어, 팔월부터 시행될 예정에 있습니다.
네.
어, 그 과정에서 어, 뭐 내용을 누구보다 잘 알, 알고 계시겠지만 어, 저는 자칫 이 연명의료 계획서 작성에 대해서 이번 어, 물론 그 어, 이렇게 큰 사안의 어, 본질적인 내용은 아니지만은 절차적으로 국민들께 상당히 오인될 수 있는 소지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 우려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어, 여기 대해서 어, 이 교수님께서 보시는 이 향후의 의료 현장에서 연명의료 어, 계획서 작성과 과-, 관련해서 이번 어, 이 그 고인의 이 사건과 별개로 어떤 부분을 지-, 어, 좀 중시해서 봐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의견을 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음, <clears throat> 백선하 교수가 연명의료에 관한 언급을 한 걸로 봐서도 오전에 백선하 교수가 <clears throat> 음, 사망진단서 진료, 어, 작성 지침을 숙지했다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마치 제가 뇌수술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듯이 백선하 교수는 사망진단서 작성에 관해서 잘 모르고 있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그런데요. 지금 의, 어, 어, 국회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연명의료 때문에 병사로 했다는 것은 그건 논리에 맞지 않습니다. 연명의료와 무관하게 사망 원인은 선행 원사인에 따라서 결정해야 되는 것이었는데 어, 본인은 연명의료 때문에 연명의료 계획서를 작성하지 않고 충분히 치료했으면은 외인사인데 그걸 못했기 때문에 병사라고 한 것은 사, 진단서 작성 지침을 숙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봅니다. 또 하나 <clears throat> 증거는 뭐냐면 심폐정지라는 걸 쓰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썼습니다. 고칼륨 혈증을 자꾸 얘기를 듣는데 고칼륨 혈증이었다면 심정지만 썼어야 합니다. 폐정지는 이미 훨씬 전에 다친 직후에 정지가 돼 있었기 때문에 직접 사인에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크게 사망의 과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그런 두 가지 증거로만 보더라도 백선하 교수는 어, 제 후배이기도 하고 굉장히 아끼기도 하고 훌륭한 신경외과 의사이긴 하지만 사망진단서에 관한 한은 충분히 숙지하지 못하고 있어서 요번에 오류를 저지른 것으로 그렇게 판단합니다.
네, 백선하 교수님 혹시 여기 대해서 말씀하실 내용이 있으면 해주십시오.
저는 의견이 다릅니다. 의협 지침에서 사망진단서 작성 기준은 그 작성 지침입니다. 환자분이 사망을 하셨을 때 사망에 이르게 되는 직접적인 원인을 기술하는 것이 사망진단서의 요체입니다. 흔히 말하기를 사망진단서에는 심폐정지, 뭐 심장정지 이런 것들을 쓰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은 병이, 모든 병이 죽음에 이를 때 나오는 마지막 단계의 증상들이기 때문에 쓰지 말라는 그런 지침입니다. 하지만 백남기 환자분의 사망을 그, 그 만들게 된 직접적인 원인은 말씀드렸듯이 고칼륨 혈증에 의한 갑작스러운 심장 정지입니다. 심폐정지라고 썼던 이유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폐는 이미 자가호흡이 없었던 상태였기 때문에 인공호흡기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심장정지가 바로 돼서 사망에 이뤘던 거기 때문에 의협에서 말씀하시는 사망진단서 작성 지침과는 이 환자분의, 백남기 환자분의 사망의 직접적인 원인을 기술하기엔 부족하다고 판단해서 소신껏 작성하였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노웅래 의원님 예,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